네, 오늘의 팁 하수구 냄새. 이게 하수구 냄새가 나는 곳이 일단 욕실하고 싱크대 뭐 이런 데서 난다고 이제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제 사실 지어진 지 몇 년 안 된 신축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에서 하수구 냄새가 난다 하면 그거는 거기 물을 너무 안 쓰셔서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보시면 시공을 할 때 이 화장실에서 나오는 어, 오수관, 하수관을 다 하나로 묶어서 내려보내기 직전에 맨 마지막 단계에서 보이시는 요런, 네, 모양의 트랩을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물이 한번 이렇게 고였다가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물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고여 있어서 관에서 올라오는 이제 뭐 가스류의 그런 냄새가 나는 애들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신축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냄새가, 아, 왜 하-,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지? 그럼 물을 너무 안 쓰셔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을 주기적으로 좀 한 번씩 틀어서 세면대로 내려보내 주시고 하면, 어, 그 냄새는 확실히 많이 줄어들 거고요. 뭐 변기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변기에 물이 고여 있잖아요. 그 물 고여 있는 이유가 냄새 차단을 위해서 고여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뭐 이런 부분은 사실 큰 문제가 되지 않고, 그런데 이제 그 트랩이 설치 안 돼 있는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 화장실 하수구는 요즘 제품들 나오는 거 있죠. 네, 실리콘으로 돼서 이렇게 날개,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내려갈 때는 이게 열리고, 어, 물이 다 내려간 다음에 무게가 없을 땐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냄새 올라오는 걸 차단해주는 그런 제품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걸 사용하시면 되는데, 오늘 사실 제가, 어, 요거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싱크대입니다. 싱크대 같은 경우에, 어, 뭐 요즘 최신 제품들은 특히 이제 싱크 볼이 크고 뭐 이렇게 딱 갖춰져서 나온 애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싱크 트랩, 네, 이런 것들이 밑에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여기다 물을 한번 고이게 해줘서 냄새 올라오는 걸 차단을 해주는데요. 조금 작은 사이즈, 좀 저렴한 제품들, 그러니까 이건 사실 오래된 집들에 해당이 되는 얘기긴 합니다. 뭐 한 이삼십 년 된 빌라 이런 데는 이런 거 없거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냄새를 막을 수 있을까? 뭐 이렇게 제품들, 뭐 방향제, 뭐 무슨 뚫어뻥 이런 거 붓고 뭐 해봐야 소용없어요. 그건 답이 없고요. 이거 저 밑에 관에서부터 올라오는 가스이기 때문에 막아주는 게 제일 좋은데 물은 내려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 싱크 트랩 제품들도 맞지가 않아요. 그 옛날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거기 끼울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어, 싱크 호스, 호스를 이용해서, 어, 냄새를 차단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싱크 호스 기존에 있는 거는 아마 분명히 길이가 짧아서 이렇게 처진 상태로 그냥 바로 딱 꽂아지는 게 끝일 겁니다. 그래서 싱크 호스를 하나 사셔야 돼요. 사서 새로 연결을 하시면서 길이를 조금 넉넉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넓, 이렇게 좀 길이를 넉넉하게 해서 이 호스를 이 트랩처럼 모양을 이렇게 꺾어서 U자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테이프로 아니면 뭐 줄이나 철사 같은 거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뭐 케이블 타이도 좋고요. 그 모양을 딱 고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하수구로 내려가는 거 보면 백 퍼센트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제품도 있긴 한데 이게 쉽지 않으면 하수관하고 이 싱크 호스하고 두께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공간이 생기거든요. 거기서도 냄새가 올라와요. 그러니까 거기도 뭐 청테이프가 됐건 뭐가 됐건 이런 걸로 다 감아서 꽉 밀봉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싱크 호스에서 피트랩 역할을 하면서 물이 요만큼 중간 정도에 고이기 때문에 냄새 올라오는 걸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줍니다. 다만 주의하실 거는 이제 뭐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제대로 안 거르고 내려보내시면 이 트랩으로 억지로 만들어 놓은 이 트랩 안쪽에 그게 쌓이면 막힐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만 좀 잘 관리를 해주시면 하수구 냄새, 그러니까 집 문 열자마자 막 하수구 냄새 나고 이래서 되게 스트레스 받는 경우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말이 좀 길어지니까 오늘의 팁도 빨리 끝내겠습니다. 오늘의 팁 여기까지입니다. 끝!